깨를 누가 여기다 놨어. 이 돌. <laughs> 아니, 깨는 깨대로, 도꼬마리는 도꼬마리대로, 어?
아이, <laughs>
아, 이게 이렇게 농사를 잘 지어 놓으셔가지고 두 가지 작물을 한꺼번에 채취하니까 이거 기쁨이 두 배네요. 예?
나는 진 적이 없어. 우리 같이 심은 적은 있으나.
그래요?
<laughs> 그 다음에 뭘 한 적이 없다니까. 이건 지금 나쁜 농법 아니야?
거저먹는 농법이요?
응.
아니에요. 다 그냥 자연은 다 뜻이 있어서 이렇게 이걸 키워놨지 아무 의미 없이 벌어지는 일이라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.
아, 그 너무 당위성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해버리는데.
아, 지금 이게 도꼬마리를 필요하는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
아니, 아, 오.
지금 환절기에 비염, 예. 비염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이거 지금 볶아가지고 이거 코 이렇게 하고 차로 마시고 하고 싶어가지고 난리에 난리.
근데 어저께까지는 그런 말 안 했잖아.
<laughs> 어제는 몰랐어요. 오늘 알았어요.
<laughs> 선생님 몰라.
<coughs> 아, 오늘 아침에 알았어요.
그게 하늘의 뜻이었다는 것을.
예, 예. 그래, 하늘의 뜻, 자연의 뜻을 그렇게 쉽게 알 수 있는 진리가 아니더라고요. 이렇게 화장실 가서 이렇게 볼일을 보면서 급하게 뭔가 <laughs> 떠오를 때, 예, 갑자기 떠오르더라고요.
그런 거 진짜요.
뭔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
그 뉴턴이 만유인력 그 법칙 만들 때 사과 떨어진 거 보고 했다잖아. 근데 그것도 요새는 아니라고 하는 말도 있긴 해.
<laughs>
아르키메데스가 뭐 중량 법칙인가 만들 때도 목욕탕에서 자기 몸을 담갔다가 뺐다가 하면서 왜 이러지?
예.
그래서 했대잖여.
아, 유레카요?
어.
유레카요, 유레? 예. 이게 깨달으면 순간에 오는 거라니까요.
깨를 달아.
아, 이렇게 어디에 다를까요? <laughs>
<laughs> 하늘에다 매달아. 아, 진짜 아재 개그 이거 뭐. 염소랑 당나귀랑 사준다 하는 사람도 있어 진짜로.
예.
그 사람들이 사주면 키워가지고 뭐 주면 되잖아.
이게
그래서 아니 여기를 그래서 지금 이거 비고 난 뒤에 어떻게 할까 고민은 하고 있어.
근데 지금 이거 도꼬마리 농사처럼 하늘이 지어준 농사를 그냥 짐승들한테 먹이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.
음.
어차피 농약도 안 했죠. 농약 살 돈이 없어서 농약 안 했지. 이거 벌써 몇 년째예요. 예? <laughs>
이거 농약 아는 것만 따지면 한 10년 넘어.
10년 동안 농약 살 돈이 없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완전 청정지역인 게.
에이씨, 그러진 않고 살 돈이 없던 게 아니라 밭을 살리려고 했다고.
<laughs> 아, 그런 의도가 있었구만요. <laughs>
아니, 나 사실인데 저렇게 비웃듯이 말하면 나 정말 할 말 없다.
아니, 너무 기뻐서 그래요. 도꼬마리 농사가 이렇게 잘 돼가지고.
무농약 도꼬마리라고 알아?
예, 무농약. 뭐 10년간 땅을 이게 지력을 높이려고 이렇게 했잖아요. 예?
지력이 높아진 결과는 도꼬마리가 잘 됐다는 거야?
아주 도꼬마리가 이게 <laughs> 지력이 없으면 이거 인삼하고 똑같이 안 돼요. 근데 이거 잘 되는 거예요, 이거.
아니, 도꼬마리는 <laughs> 지력 없어도 잘 돼.
제가 보니까 풀을 키워서 갈아엎고, 풀을 키워서 갈아엎고, 그것을 10년 동안 반복해가지고 땅의 힘을 높여놨다. 그 땅의 힘이 높인 거의 결과물이 이 도꼬마리다. <laughs>
도꼬마리가 아까 그 약명으로 뭐라고 했지?
아까 얘기했는데 까먹었네. 아, 어쨌든 이게, 이게 좋대요, 이게. 어쨌든 염증 치료하는 데는 이거보다 더한 게 없대. 아, 좋아요. 이거 두 가지 한꺼번에 채취하니까 얼마나 그냥 기쁨이 정말 막 넘쳐나잖아요. 이게 사막에 샘물이 솟아오르듯이 기쁨이 넘쳐나는데 제가 이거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네요.
아, 노래 한 곡 부르던가 보면. 사막에 샘이 넘쳐 흐리더라. 사막에 샘이 넘쳐 흐리더라.
이거 낯질 몇 번 하면은 뭐 그냥 5,000원씩 딱딱 이렇게 쌓이고. <laughs> 그리움만 쌓이는 게 아니라 지폐가 쌓이는.
진짜 그런 아재 개그도 요새 들어주는 사람 있긴 있나?
우리 집에 가면 있어요, 한 명. 애들 엄마. <laughs> 아, 좋아, 아주.
애들 엄마 잘 들어주지.
아,
야, 이거 키 봐. 어마어마하게 크게 키가.
유기농이니까 더 좋아 보이네. 상품 가치가 있어.
맞아, 내가 그걸 잊어먹어서 유기농이라고.
네. 유기농 도꼬마리?
어. 아, 그것도 10년 넘은 유기농.
아, 10년 넘으면 인증받아요.
여기 땅 그거 가면 인증 받을걸?
아, 이거 채취해가지고, 시료 채취해서 그 국과수에 보내면 인증받을 거예요.
아니, 진짜요. 인증 받을만해.
네.
왜냐면 농약 진짜 안 했으니까.
아, 그럼요.